더 그럼 들어가 볼게. 자, 다시 문장의 동사가 이렇게 두 개 나와 있으면 자, 이거 너무 중요한 거야. 이게 다야. 아, 선생님 이거 다 가르칠 거야. 자, 본동사는 무슨 동사 아니면 무슨 동사야? be동사 아니면 좀 더 depth 있게 들어간다. 누가 안 보고 그리나 해볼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누구? 조동사지? 조동사에는 조동사 일이 있고 조동사 이가 있다 그랬어. 조동사 일은 뭐라 그러냐면 무드란 의미야. mood, mood, 분위기가 있다는 거야. 그래서 modals라고 그래. Modal verb라고 하거든. 어, 서법 조동사라 그래. 외울 필요 없어. 선생님 계속 얘기할 거. 서법 조동사. 여긴 누가 있대? 맨 처음에 너도 나도 할 수 있는 can. 다리 기네 둘. 그치? 누구 시작? will. 그 다음 누구야? shall. 그 다음에 mm 초콜릿, may. 그 다음 누구야? 우리 must. 얘는 누구야? 우리 could. 그 다음 누구야? 이거 would. 너무 중요해. 가정법. 그치? 얘는 뭐야? 우리 should. 요즘 shall과 should는 다르게 쓰여. 자, 그 다음에 얘는 누구야? might. 요즘은 might와 may는 같이 쓰여. 선생님 등호 표시 다르게 하고 있지? 그거 그대로 체크할게. 그 다음에 여기 우리 should와 같은 영국식 영어에서 should 말고 누구 쓴다 그랬어? should, 아, should하고도 많이 쓰인 애가 누가 있다 그랬어? 같은 의미? ought to. 그치? 얘네들의 차이는 뭐라 했어? 얘는 should not이지만 얘는 뭐야? ought not to. 이거 기억하라 그랬지? 너무 잘했어. 그런데 얘네들은 누구의 마음, 여기 하트를 이렇게 그리고 하트를 그리고 선생님 여기다가 입술을 그렸지? 얘네들은 서법 조동사라 그래서 누구? 화자의, 누구? 화자의 마음 상태를 나타낸다 그랬어. 그래서 아까 문장을 하나 썼어. 그는 그는 집에 있다 그러면 he is at home 하게 되면 여기서 이, 이것은 우리가 무엇을 나타낸 거야? Fact. 사실을 얘기한 거야. 자, 근데 여기에 서법 조동사를 딱 넣었어. 걔 집에 있을런지도 몰라. 어떤 애들은 might을 더 좋아하지? may 둘 다 괜찮아. He might be at home 하면 무슨 말이야? 걔 집에 있을런지도 몰라라는 뭐가 된 거야? 시작. 추측. 그치? 추측. 추측을 나타내기 때문에 뒤에 사실을 나타내는 현재 시제가 올 수 있다, 없다? 없다. 따라서 여기 누가 온다? 우리 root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됐었지. 자, 두 번째 우리가 두, 공부하는 우리 조동사는 어떤 조동사는 기능, 기능, 기능어야. 기능을 나타내는 거야. 특별한 구조를 만들어서 여기가 시험이 제일 많이 나오고 우리 저기 우리 지금 은비도 여기 부분하고 여기가 약간 흔들렸어. 선생님 보니까 첫 번째 누가 있었어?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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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그 다음 누구 있어? 우리 be. 그 다음에 누구 우리 have. 그치? 자, 첫 번째 우리 do 다음에 누가 와? 우리 root. 그치? be 다음에 누가 와? 우리 ing. 그 다음에 누구? pp. 또 하나 있지 우리 be to 용법. to부정사. 누가 와 이제? to부정사. 너희들은 고급이니까 여기까지 해야지. 그 다음에 have 다음에 누가 와? 우리 pp. 자, 준동사 다 나왔네. to부정사, 현재분사, 그리고 우리 과거분사. 그 다음에 얘는 원형 보이지? 자, 근데 선생님 여기서 또 물어볼게. 자, modal verb는 누구를 만나? be동사만 만나?
나 거기 곧 도착해. 나 거기 곧 도착해. I will be there soon. Modal은 누구 만났어? 비동사 만났네. 나 거기 갈 거야. 뭐라 그래? I will go there soon. 일반 동사도 만나네. 즉 얘는 뒤에 누구도 오고 비동사도 오고 누구도 와? 일반 동사도 와. 그치? 그리고 얘네들은 다 무슨 형태가 돼야 돼? root. 근데 do 동사는 뒤에 누굴 데려와? 비동사 만나? 그렇지, 안 만나. 우리 do 동사는 누구를 만나? 일반 동사. 영어 동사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는 일반 동사만 만나서 뭘 만들어? 뭘 만들어? 시작. 의문문, 부정문, 부가 의문문. 누구 우리? 도치문 만들잖아. 그지? 예를 들어서 가볼게. 자, you love me. 무슨 동사야? 일반 동사잖아. 그지? 일반 동사의 부정문 해볼게. 시작. You don't love me. 그치? You, 너 나 사랑해 뭐라 그래? 시작. Do you love me? 그치? 그 다음 너 나 사랑하잖아. 그렇지 않아? 해볼게. 너 해볼게. 은비가 해볼게. You love me. 그렇지 않아? 그렇지. Don't. 그렇지. Don't you? 이렇게 하는 거지. 그지? 그 다음에 나 너 진짜 너, 너, 나는 너 진짜 사랑해볼게. 나 정말 사랑해. I do love you. 이거 부정문 아니지. 긍정문 아니지. 의문문도 아니지. 근데 왜 들어갔어? 그렇지. 강조 때문에. 이럴 때 쓰는 거 다 무슨 동사? 일반 동사 했을 때 그때 do 동사가 그 역할을 해. 그치? 근데 예외가 있어. do 동사가 비동사 만날 때 있지. 응. Do 동사 비동사 만날 때 예외. 모든 룰엔 예외가 있지. 지금 이거 잘 알고 있는 거야. 비동사는 do 동사는 오로지 누굴 만나서 비동사를 만나. 근데 예외가 있어. 두려워하지 마. 뭐라 그래? 그렇지. Don't be afraid. 예외가 뭐야? 부정 명령문. 그때 그치. do 동사가 누굴 만나? 비동사를 만나는구나. 언제만? 부정 명령문일 때. 뭐라고? 부정 명령문. 안 어렵지? 그치? 이때만이야. 그럼 다시 물어볼게. 자, 비동사는 일반 동사만 만나? 일반 동사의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만나? 그러면 본동사의 종류는 두 가지잖아. 이 얘기를 물어본 거야. 비동사 다음에 이렇게 오잖아. 그럼 얘, 얘가 일반 동사잖아. 일반 동사의 아이엔지, 피피는 뭐야? 첫 번째 일반 동사 아이엔지는 진행형이잖아. 일반 동사 피피는 수동태잖아. 이것만 만나냐고. 얘 일반 동사만 만나. 여기 비동사는 뭐다? 질문. 이건 대답해봐도 돼. 니네들은 내가 물어볼 때만 대답해. <laughs> 어. 자, 얘는 비동사 만날 수 있어, 없어? 있어, 없어? 없어?
비빔밥.
그렇지. 있어. 뭐라 그랬어? 얘가 지금 뭐, 뭐라, 무슨 밥이래? 비빔밥 시제. 비빔밥. 오, 봐봐. 비, 빙, 밥. 다시 뭐라고? 비, 빙, 밥이야.
어, 이걸 뭐라 그래? 우리 봐봐. 수동태인데 그 수동태가 지금 뭐야? 진행형이야. 예를 들어서 야! 네 차 지금 견인되고 있는데? 해볼게. <laughs> 자, 네 차 견인되고 있어. 자, 당신의 차는 시작.
Your
Your car. 자, 지금 견인되어진 상태다. 그럼 뭐라 그래? 이제 우리 견인되다가 뭐야? Towed지. 이건 무슨 뭐야? 수동태네? 네 차는, 당신의 차는 뭐가 된 상태예요? 견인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라는 문장이야. 그지? 지금 견인되고 있는 중이야. 그럼 수동태에다가 뭘 넣어야 돼? 수동태에다가 지금 현재, 야, 지금 현재 견인되고 있는 중이야. 진행형을 넣어야 되네? 그럼 여기다 누구만 넣으면 돼? 그렇지. 그럼 뭐라 그래? 시작. 당신의 차는 지금 현재 뭐가 되고 있는 거야? 어, 견인되고 있는 중이다. 알겠지? 어떤 느낌인지 알겠지? 그럼 여기엔 두 가지가 들어가 있네. 첫 번째 누구? 우리 passive voice, 수동태. 뭐라고?
S.
그렇지, passive. 너 외국 가서 공부할 거니까 이거 다 알아야 돼. 그지? 외국 갔을 때 선생님하고 공부한 애들이 왜 가장, 가장 잘하냐면 이런 용어들을 다 알아. 그지? passive voice. 그지? 얘는 passive voice를 얘기하고 두 번째 뭐야? progressive. 뭐라고? progressive, continuous. 그지? 이게 뭐야? 우리 진행형을 둘 다 표현해 주는 거야. 첫 번째 수동태, 두 번째 진행형을 표현해 주는 거야. 그럼 아까 다시 물어볼게. do 동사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누구만 만나 원래? 일반 동사만 만나서 의문문, 부정, 부가, 의문, 도침 이런 걸 만들잖아. 근데 우리 do, do 동사가 be동사를 만날 때가 있대. 예외가 있대. 언제지? 그치, 부정명령문이야. 잘했어. 그래서 be동사는 일반 동사의 현재 분사형이나 과거 분사형을 만나잖아. 근데 be동사가 be도 만날 때가 있대. 언제지? 무슨 시제? 아까 얘기한 무슨 밥? 그렇지, 비빔밥 시제. 그게 무슨 시제지? 어떤 걸 나타내는 시제지? 첫 번째 passive voice. 뭐지? 수동태. 두 번째 누구지? 우리 progressive. 그치? Progressive를 니네 이 단어 다 알아야 돼. 고, 중고등학생지? 어, progressive는 진행하는 거지.
그레드바.
그치? 그래서 진행 시제를 나타내는 거야. 너무 잘했어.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여기 피피. 자, 우리 be to 용법은 뭐야? be to 용법? 자, 사실 뭐 이렇게 외우면 안 된다라 하지만 우리 학생이잖아. 외워야지. 응? 그지? 우린 학생이니까 필요해. 너희들은 공부하니까. 그지? 그게 뭐 영, 영어적으로 아주 멋있지 않더라도 필요하다고. 가운의 예의. 시작.
가운의 예의.
가운의 예의. 이 가운이 예의가 있어야 될 것 같지 않아? 가운이? 그치? 뭐야? 가능성.
가능성.
그쵸? 그 다음에 운명. 누구? 그 다음에 의도. 그 다음에 뭐야? 예정. 그 다음에 뭐야? 의.
무.
뭐뭐 해야 한다. 아, 다 조동사의 의미야. 자, 예를 들어서 the president is to visit 뭐 Japan next Monday. 이거 번역해 볼게요. 시작. 대통령은요 is to visit 뭐 할 예정이래요?
방문할 예정입니다.
예.
어디를? 일본을 다음 주 월요일에. 여기서 얘가 어디 예정입니다 이런 말인데 알지? 그냥 알겠지. to부정사 어떤 의미가 있어?
미래.
미래 의미가 있잖아. 즉 공식적인 부분에서 우리 뉴스에 이제 formal하게 편, formal한 내용을 쓸 때 누구 쓰는 거야? 우리 be to 용법을 쓰는 거야. 이런 be to 용법을 굳이 놔두면 이런 이런 의미로 쓰이는데 이것도 사실 예정의 의무, 의, 의무의 의미 딱 보면 알아. 알겠지? 자, 그럼 다시 물어볼게. be동사 뒤에 등장할 수 있는 준동사 세 마리 시작.
비동사 뒤요?
어, be동사 뒤에 등장할 수 있는 우리 어, 준동사. 그치? ing, 현재 분사. 그 다음에 동명사도 올 수 있지.
네.
어, 그 다음에 또 누구 있어? 피피. 그 다음 to부정사. to부정사 뭐라 그랬어? be to 용법. 그치? 걔를 내 선생님 옷 그렸지? 뭐라 그랬어? 가운의 예의. 그래서 뭐라 그랬어? <laughs> 가능성. 그 다음에 운명.
운명.
뭐말 운명이다. 그치? 그 다음 의, 의, 도.
은. 도.
그치? 그치? 그 다음에 예정.
예.
의, 뭐뭐 해야 한다.
의.
should. 그치? 의무. 그렇게. 그치? 잘했어.
와우.
너무 잘했어. 자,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에 또 여기 누구래? 현재 완료. 뭐 전혀 문제 없지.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자, 그럼 좋았어. 여기까지 쓸 수 있지.
넘어가야 돼.
근데 내가 조금 더 해도 되지. 여기 앞에 조금만 더 더 해볼게. 미안해. 근데 얘네, 얘네들 가장, 가장 큰 차이 있어. 요거 다 쓰, 써주셔야 돼요. should 애들 이거 쓰게 해주세요. may하고.
네.
자, 선생님이 여기 주어 자리에다가 하나를 넣어볼게. 주어 자리에다가. 자, 얘네하고 요렇게 내가 X라 했는데 얘는 X를 썼어, 선생님이. X. 그리고 여기다가는 O를 쓰고 여기다가는 일을 썼어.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이를 썼어. 이거 뭔 얘기인지 알지? 어, 모르겠죠? <laughs> 어떻게 알아요? X 써놓고 일 썼는데. 자, 얘 위에 있는 애들은 조동사 역할만 하는 애들이야. 한 가지 역할. 누구? 얘는 뭐라고? 조동사 역할만 해. 근데 밑에 있는 애들은 무슨 역할도 해? 조동사하고 본동사 역할도 하지. 뭐뭇을 하다라는 의미로 쓰지. I do my homework. 숙제하다. 이제 be동사로 본동사로 쓰이고 우리 have 가지다 먹다의 본동사로도 쓰이지. 그래서 가지다 먹다 동사로 쓰인 게 아니잖아. 그, 즉 얘는 뭐야? 본동사로도 쓰이고 뭐?
조동사.
그치, 조동사 본동사로 다 쓰는 친구들이야. 그러면 X는 무슨 의미일까? 얘는 시제 영향 받아 안 받아? I can, you can, he can, she can 다 똑같잖아. 그지? 근데 얘는 뭐야? I do, you do, he does, she does. 그래서 얘들은 다 뭐 있어? 삼각대, 삼각대. 가볼까? 시작할게요. do, does, 그 다음에 did, 그치? have, 그 다음 누구야 우리? has, 그 다음 누구? had, 그치? 그래서 언제 몸 푸는 거야, 몸 푸는 거 동사로. 그치? 얘는 뭐야? 주어가 삼 제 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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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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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Third person singular. 얘는 과거 시제, 얘는 현재 시제, 현재 시제, 과거 시제 이렇게 심플하게 쓸게. 그치? 그래서 X가 먼저야. X, 뭐 extraordinary라는 뜻이 단어 알아 몰라?
아, 아, 오.
어, 그래 비범한 이런 뜻이지. 자, 엑스오. 그래서 이렇게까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네.